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예수님은 내 친구, 나는 예수님 친구. 예수님과 나는 친구 되었네. 나는 예수님 친구. 예수님은 내 친구, 나는 예수님 친구. 예수님과 나는 친구 되었네. 나는 예수님 친구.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얼마나 씩씩해졌는지 전도사님에게 보여주세요. 자, 똑똑똑 한번 해봐요. 하나에다 하나 하면 준비. 시작! 하나에다 하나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둘에다 둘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셋에다 셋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넷에다 넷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오, 박수 소리. 다섯에다 다섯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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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오, 잘했어요. 씩씩해졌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통통통해요. 준비, 시작. 통통통통 안경 영감님, 통통통통 고주부 영감님, 통통통통 혹부리 영감님, 통통통통 털보 영감님, 통통통통 손을 위로 팔랑팔랑 팔랑팔랑 손을 무릎에 샥! 잘했어요. 오늘 전도사님이 들려줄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사이좋게 지내요 예요. 전도사님 따라서 같이 말씀 말해주세요. 사이좋게 지내요. 네, 잘했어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사이좋게 지내요. 잘했어요. 우리 예쁜 귀 척척해요. 말씀 읽어주실게요. 자, 준비. 시작. 예쁜 귀 척척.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요한 1서 4장 7절 말씀. 아멘. 우리 나와라 얍 함께 해요. 준비 시작. 나와라 얍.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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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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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샥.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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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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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친구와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와, 하나님께서 우리 영아부 친구들에게 친구를 허락해 주셨대요. 친구들과는 어떻게 지내야 될까요? 맞아요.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사이좋게 지내요. 오늘 말씀에 보니 바울과 바나바라는 친구가 나와요. 바울과 바나바는 어떻게 지냈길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었을까요? 우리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하나, 둘, 셋 해주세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쏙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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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닥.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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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 사람이 바울이라는 사람이죠? 그 예수님 믿는 사람들 다 잡아서 감옥에 넣겠다고 했다는 그 바울 아니에요? 어우, 맞아요, 맞아요. 저 사람이 그 바울이에요. 아니, 근데 저 바울이 왜 우리한테 왔대요? 우리를 잡아가려고 그러는 거 아닐까요? 어우, 정말 싫어. 사람들은 바울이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들을 잡아서 감옥에 넣으려고 했었던 사람이라는 걸 기억하고 있었어요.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 변한 걸 아무도 모르는 거죠. 그래서 모두 자기들이 잡혀갈까 봐 무서워했어요. 그런데 그때 여러분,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제 바울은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바울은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났고 이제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우리와 함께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그러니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바나바는 바울을 대신해 이야기해 줬어요. 걱정하지 말라고요. 바울은 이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었으니 모두 걱정하지 말라고 얘기해 주었어요. 그 이야기를 들은 제자들과 사람들은 아, 그렇군요. 알겠어요. 바울과 함께 우리도 친구가 될 수 있군요. 그렇게 알고 있을게요. 라고 말하며 마음이 편안해졌대요. 이렇게 바나바와 바울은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 늘 짝꿍처럼 함께 다녔대요. 보여줄게요. 바울, 바울, 우리 함께 안디옥에 가요. 안디옥에 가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주도록 해요. 좋아요, 좋아요. 저도 좋아요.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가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말씀 함께 전할래요. 우리 출발해요. 출발!
바나바와 바울은요, 짝꿍이 되어 안디옥이라는 곳에 갔어요. 그곳에 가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전도사님 따라서 큰 소리로 얘기해 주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으세요. 이렇게 바나바와 바울은 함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심을 믿으라고 전해주었고요. 하나님이 많은 사람들을 사랑해 주신다고 전해주었어요. 안디옥에 있는 사람들은 바나바와 바울이 전한 이 기쁜 소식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었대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었대요. 그리고 또요. 바울, 바울, 저 예루살렘 성에 지금 굶고 있는 사람들이 있대요. 우리 그곳에 가서 함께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줄래요? 저는 좋죠. 바나바와 함께 예루살렘에 가서 어려운 사람들을 함께 도와줄래요. 자, 우리 함께 출발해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 둘, 셋 해주면 바나바와 바울이 함께 출발한대요. 모두 함께 하나, 둘, 셋 해주는 거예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얼마나 힘드셨어요. 깜짝 놀라고 그리고 너무너무 무서우셨지요? 자, 머나먼 교회에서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귀하게 돈을 모아 먹을 것을 보내주셨어요. 함께 나눌게요. 어서 어서 맛나게 드시고 기운 차리세요. 바나바와 바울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귀한 사람들을 돌보는 일에도 함께 했대요. 이렇게 바나바와 바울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일에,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그리고 도와주는 일에 함께 하였대요. 사이좋게 지냈고요. 사이좋게 복음을 전했고요. 사이좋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주었대요. 이러한 바나바와 바울이 사이좋게 지낸 모습을 보시고 누가 제일 기뻐하셨게요? 맞아요. 우리 예수님이 제일 기뻐하셨대요. 우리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셨대요. 우리 친구들도 바나바와 바울처럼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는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영아부 친구들, 우리도 바나바와 바울처럼 사이좋게 지내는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들과 만날 때마다 바울과 바나바처럼 사이좋게 지내는 영아부 친구들 되어주세요. 어머님, 아버님, 오늘 본문에 보면 바나바와 바울은 함께 복음을 전하는, 전도하는 일에 함께 하였었던 동역자였습니다. 그런데 우리 영아부 친구들에게는 그 말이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사이좋게 친구와 함께 지내요 라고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주변에 우리의 마음을 잘 알아주는 좋은 친구가 있으신지요? 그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시되 그 친구들이 그 친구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복음도 전해주시는 부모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나의 가장 소중한 친구가 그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 함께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가는 기쁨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부모님들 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말씀에서 바나바와 바울이 함께 복음 전하는 일에 사이좋게 함께 하였던 것처럼 우리 부모님들에게도 함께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예수님 자랑하는 일에 더욱 힘쓰는 좋은 친구분들이 옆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해주시는 우리 부모님들도 되셨으면 더욱더 좋겠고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서 오늘 말씀 같이 말해주세요. 사이좋게 지내요. 잘했어요. 우리 한 번만 더 해요. 사이좋게 지내요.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 예수님께 잘했다 칭찬받는 영아부 친구들 되어주세요. 자, 이제 이 시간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해요. 전도사님이 예쁜 손 하면 예쁜 마음 해주세요. 자, 준비. 예쁜 손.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바울과 바나바처럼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게 해 주세요. 그리고 함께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와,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말씀도 잘 듣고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도 잘했어요. 잘했다. 박수 쳐주셔야지. 잘했어요. 최고라고도 해주셔야지. 준비 준비. 최고! 잘했어요. 이 시간 우리 자녀들이 진실한 우정을 나눌 수 있는 귀한 친구들이 옆에 있을 수 있도록 함께 축복기도 하시겠습니다. 함께 할 수 있는 친구를 주시는 하나님, 우리 아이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진실한 친구를 사귀게 하소서. 마음이 통하며 믿음을 나누며 비전을 함께 이루어가는 평생 친구를 주소서. 우리 아이가 먼저 좋은 친구가 되게 하시고 우리 아이도 좋은 친구를 사귀게 하소서. 순전한 믿음을 가진 친구, 선한 성품을 가진 친구, 지혜로운 친구, 아름다운 습관을 가진 친구, 서로가 서로에게 착한 영향력을 끼치는 친구가 되게 하소서. 다윗에게 요나단이 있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알 수 있었고 어려움 가운데 힘을 얻었던 것처럼 다니엘에게 새 친구가 있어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굳게 지킬 수 있었던 것처럼 서로를 진심으로 위해주는 친구를 갖게 하소서. 친밀한 우정 가운데 서로 사랑하고 기도해주며 동역하는 우정을 나누게 하소서. 친구로 인하여 우리 아이의 인생이 더욱 밝고 아름답게 빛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부모님들 건강하게 한 주간 지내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게 그리고 씩씩하게 지내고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모두 모두 안녕.
큰 집에 사는 큰 사람 큰 소리로 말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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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세요.
작은 집 사는 작은 사람 작은 소리로 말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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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세요.
큰 집에 사는 큰 사람 큰 소리로 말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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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세요.
친구들 안녕.